네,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어, 자, sculpting을, 어, 알로사우루스 sculpting을 어, 거의 마무리 짓고요. 이제 어, 이 sculpting된 데이터를 어, raw mesh의 마야에 적용을 어, 시키기 위한 어, displacement map을 어, 어, 추출해 내 보겠습니다. 어, 자, 우선 음, 자, geometry 어, 지금 레벨이 subdivision 레벨이 칠인데요. 어, 제가 이까지 좀 낮출게요. 자, 어, 이까지 낮추고요. 아, 어, 왜냐하면 displacement map을 내보내기 위해서는 subdivision 레벨이 아, 이까지 낮아져야 됩니다. 자, 낮추고요. 어, displacement map이 위치가 예, 여기 있네요. 음, 낮추고, 아, 낮추는데 우리가 일까지 안 낮추고 제가 어, 일까지 안 낮추고 예, 이까지만 낮추겠습니다. 왜냐하면 일까지는 어, polygon 수가 너무 낮아서, 물론 모델링을 제가 이렇게 하긴 했지만 예, 어, displacement map이나 normal map을 조금 더 어, 어, quality 있게 적용하기 위해서 어, 레벨을 한 레벨 정도는 더 유지를 시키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레벨을 어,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아, 이렇게 해서 추출을 내보내기, 내, 어, displacement, 어, displacement map을 예, 내보내기 위해선 레벨 이에서 어, 어, subdivision 이에서 어, 해야 되는데 자동으로 가장 낮은 일로 내보내게 됩니다. 아, 아, ZBrush가 자동으로. 그래서 subdivision 레벨 일을 이제 delete를 하죠. 예. 아, delete, 어, 자, 이에서 어, delete row를 어, 하겠습니다. 그러면 delete row를 하면 이게 이제 subdivision 레벨 일이 되는 거죠. 아, 물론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면 reconstruction subdivision을 눌러서 예전에 아주 더 낮은 subdivision 레벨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예, 잘 됩니다. 예, 만약에 원하시면 어, reconstruction 하셔서 가장 낮은 subdivision 레벨로 예, 가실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든지요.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어, polygroup이 있습니다. 예, polygroup, polygrou, 어, polygroup을 활성화시켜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polygroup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polygroup은 여러분들이 음, 지난번에 어, 제가 했는데요. 이 auto 어, group with 유브이 누르시면 예, 이렇게 polygroup이 어, 어, 완성이 됩니다. 이 polygroup은 각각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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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브이, 유브이가 어, 분해되어 있는, 떨어져 있는 각각의 유브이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룹들입니다. 자, 어, 이제 한번 가보죠. Displacement map에서 아, Smooth 유브이와 아, Flip 유브이 키고요. 삼십이 비트까지 키겠습니다. 자, 이게 어, Adaptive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컨트롤 누르고 Adaptive 눌러보시면 예, 조금 더 디테일한 영, 어, 영상을 얻을 수 있는 디테일한 map을 얻을 수 있지만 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예, 실제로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음, 그만한 효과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Smooth 유브이와 아, 그 다음에 Flip 유브이, 그 다음에 삼십이 비트 옵션만 키겠습니다. 참고로 어, Smooth 유브이는 음, 예, 어, 조금 더 유브이 전체적인 것들을 좀 부드럽게 만들고요. 유브이의 아, 아, 엣지들을 예. 그 다음에 Flip 유브이는 어떤 이유에선지 ZBrush는 어, 마야의 마야의 어, 유브이와는 전혀 어, 반대되는 완전히 flip된 형태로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예, Flip 유브이를 해서 예, 어, 유브이를 좀 확보를 해 놓겠습니다. Flip 시, 어, 시킬 수 있게. 음, 네, 어, 됐고요. 자, 어, 이제 어, 한번 내보내죠. 어, Create 어, Displacement Map을 이제 내보낼 텐데요. 우선 어, 제, 어, 제, 이, 이 공룡의 유브이는 머리와 이 팔이 하나의 어, shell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나의 shell이라기보단 하나의 영, 일 공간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네모난 어, 유브이 한 섹션 안에 머리와 예, 어, 몸이 가, 다리가 팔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 두 개는 같이 내보겠, 내보겠습니다. 컨트롤 Shift를 누르고요. 어, 왼쪽 마우스로 어, 자, 어, 하나씩 한번 없애보죠. 네. 어, 자, 다시 컨트롤 Shift 누르고 다시 예, 활성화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어, 제거를 해 나가겠습니다. 끝에까지. 예, 그래서 어, 머리와 다 팔만 남게 어, 음, mesh를 만들었고요. 자, 두, 요렇게 옵션 키고 어, Create 어, Displacement Map을 누르겠습니다. 자, 가보죠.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 어, 레벨 칠에 상당히 고quality의 어, 유, 어, displacement map을 예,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꽤 많이 걸리는데요. 어, 비디오를 잠깐 hold하고 예, 어, map이 다 완성되면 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예, 바로 나왔네요. 자, 제가 유브이, 어, 유브이 디스플레이, 어, 자, 보시면, 예, 요렇게, 어, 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이유에선지, 예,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머리가 위에 있고요. 몸이 밑에 있어야 되는데 거꾸로 됐습니다. 어, 유브이, flip 유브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런 경우들이, 예, 많이 발생합니다. 자, texture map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제가, 어, 이공사팔로 했네요. 예. 이공사팔, 물론 이공사팔, 이공사팔 투케이 이미지가 좋긴 하지만요. 어, 조금, 조금 더 고화질의 어, 포케이 이미지로 한번, 어, displacement를 내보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보내는데요. 아, 자, 어떤 이유에선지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flip, flip V를 예, 그냥, 예, 우선 놔두고 다시 한번 내보내겠습니다. 예, 어차피 우리가 고지로 내보낼 텐데요. 고지로 내보내면 이 flip된 것들은 마야에서, 예, 자동으로, 어, 수정을, 어, 어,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음, 야, 자, 한번 내보내보죠. 다시 한번 사케이로 만들고, 어, 다시 한번 제작을, 어, 재, 재생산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케이 이미지로, 예, 포케이 이미지로, 사케이 이미지로 이렇게, 예, 제작이 됐습니다. 자, 아, 이 상태에서, 어, 우리가 하나씩 한번 내보내보죠. 자, Go G를 누르시면, 아, 이, 아, 알로사우루스 몸통과 팔이, 아, 마야로 아마 갈 겁니다. 자, Go G의 install은, 어, 네, 아, Go G의 install은 Preference에서, 예, Go G, 어, 해서, 예, 다시 install을 만약에 없으시다면, 예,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예, Go G 들어갑니다.
자, 고지를 하면 아, 마야에서 마야를 자동으로 로딩을 시키고요. 기다려보죠. 네, 어, 자, 이렇게 어, 예, 마야가 마야에서 어, mesh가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 이에 예, 실제로는 레벨 이에 어, 어, mesh였죠. 자, 어, 우선 윈도우에 Rendering Editors에서 Hypershader에서 어, 유브이에 맞게 자, displacement map이 들어왔나 확인을 해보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음, 눌러보시면 자, 어, 이게 이제 어, shader입니다. Shader인데 예, 들어와 있네요. 어, 칼라 map과 같이 들어와 있는데 네, 여기에 지금 어, 알로사우루스 어, mesh 십구로 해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displacement map 얘는 어, 탄젠트로 가야 되고요. 왜냐하면 어, tangent와 object 차이는 object는 어, 움직이지 않는, 아, 그러니까 deform 되지 않는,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팔과 다리 등이 뼈대에 의해서 deform 되지 않는 뭐 이런 어, 것들은 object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deform이 되는 것들은 예, 탄젠트로 예, 정리를 해 주셔야죠. 아, 자, 그리고 칼라는요. 이 칼라 텍스처는 없애겠습니다. 예, 아, break connection 해서 없애고요. 어, 좀 밝게 가죠. 밝게 가고 어, 우선 지금 단계에서 어, 어, specular를 위한 것들은 다 꺼버리겠습니다. Eccentricity와 specular off를 꺼, 꺼버리면 이제 boolean이지만 specular가 생기지 않겠죠. 자, 테스트로 우선 렌더링을 해보죠. 네, 소프트웨어가 아닌 mental ray로 아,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네, quality는 어, 이 마야 이천십사인데요. 아, Unified 어, 어, 샘플링이라고 해서 아주 단순하게 바뀌었습니다. 이 뒤 밑에 있는 것들은 예전에 어떤 어, 렌더링 모드였고요. 어, 요 어, quality만 조절을 하시면 어, 쉽게 어, 그, 어, 어, 렌더링 quality를 올릴 수 있는데요. 보통 일 점 오 정도는, 일 점 오 정도가 예, 아, 아주 고quality 정도라고 보시면 예전에 우리 마야 이천십삼에서의 예, production quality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렌더링을 눌러보죠. 아, render view를 열고요. 자, 렌더링 사이즈 한번 보죠. 테스트 렌더링, 네, 구육공오사공 우선 예, 이렇게 해서 렌더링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quality가 예, 어, ZBrush의 quality, quality를 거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다만 이 예, 이쪽에 예, 이쪽에 아, 어, 디테일이 많이 좀 아, 안 좋아진 것 같은데요. 자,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죠. 아, ZBrush가, ZBrush가 지금 제가 사 점 육을 쓰고 있는데요. 어, ZBrush가 아, 윈도우의 렌더링 에디터 가시면 Mental Ray의 Approximation tool이라고 있습니다. Approximation tool이 아, tool로 자동으로 이렇게 어, 어, 그 displacement를 위한 아, map의 어, 옵션 값들을 설정을 해줍니다. 자, 예전 버전에서는 예전 버전에서는 우리가 displacement를 예, 이쪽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Mental Ray가 아닌 예, 마야 default render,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렌더링을 위한 어, displacement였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이 옵션 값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어, 어, displace feature, 어, feature displacement를 꺼주셔도 되고요. 아, 사실 에, 안 꺼주셔도 이미 Approximation tool이 아, 지금 어, Mental Ray로 이 어, render 세팅을 overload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동으로 이렇게 어, Mental Ray Approximation tool을 만들어줬습니다. 아, 어, ZBrush가, ZBrush의 gauge가. 자, 하지만 Edit 가시면 네, 아, parametric 어, 해서 N subdivision을 사로 만들어 놨습니다. 얘는 사실 어, 많이 안 쓰고요. 우리가 쓰는 건 예, special입니다. Special이고요. 어, length는 어, 일 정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수치가, 수치를 줄이면 줄일수록 예, 픽셀 단위에서 예를 들면 영 점 일, 영 점 삼 이렇게 줄이면 줄일수록 픽셀, 픽셀 단위에서 그 픽셀들을 다 잡아내려고 하는데요. 아, 큰 차이의 렌더링은 느끼실 수 어려우실 겁니다. 다만 아, 지금 view 어, dependency가 있는데요. 이 view dependency를 체크를 하시면 어, 크기에 따라서 예를 들면 예, 예, 이렇게 멀리 가면 픽셀이 아, 작아질 텐데 그 픽셀이 작아지는 것들 그대로 그냥 렌더링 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아, 이 굳이 어, 모든 픽셀을 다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만 픽셀 단위를 계산하기 때문에 렌더링 시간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 아, view previous view 해서 어, 이, 어, undo view 어, change 해서 다시 한번 하죠. undo view change. 예, 예전 어, view로 어, 좀 다시 돌아가서요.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렌더링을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max sub점, max, mini subdivision과 max subdivision, 마야는요, 어, subdivision 레벨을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 subdivision 레벨이 지금 영과 예, 어, 어, 오면 일과 어, ZBrush에서 일과 육이 되겠죠. 예, 그래서 그 subdivision 레벨은 예, 요게 지금 맞습니다. 아, 예전 거를, 예전 거를 지금 이제, 예, 켜놓고 비교를 좀 했으면 했는데, 예, 예전 거는 지금 제가, 예, 어, save를 저장 안 했습니다. 예, 뭐, 조금 더 낫긴 한데요. 우선, 어, 자, 이 상태에서, 어, file save scene as 해서 저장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알로, 아, 예, 알로 from ZBrush라고 이름 짓고요. 이 친구는 지금 네, 아, head입니다. 예, head로 아, 됐고요. Head and 예, hands로 이름 짓고요. 어, 윈도우 어, 유브이 텍스처 에디터에서 보시면 예, 이렇게 어, 어, 유브이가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아, texture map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어, 윈도우 렌더링 Hypershade에서 Texture map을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texture map map은요, 지금 자동으로 어, user 어, 에 Pixologic에 아, 예, 어, 들어가 있습니다. Project default R로 아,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파일은 한번 보죠. 아, 여기 있네요. 어, 십구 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번. 네, 이거 같은데요. R로 mesh, 예, 십구 번. 네, 예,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어, 제가 rename을 좀 하죠. 어, rename 해서 R로 어, head로 이름 짓고요. 자, 얘는, 얘는 예, 얘를 다시 오픈, 오픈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R로 head 이름 짓고요. 자, 어, 카피해서 R로 head 카피해서 어, 다른 곳에 좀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 좀 쉽게 찾을 수 있게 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어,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네, 야, 요 친구는 어, 또 찾으면 되겠죠? 네. 네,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 어, 다시 한번 예, save 한번 하고요. 예, 아, 다음 지, 아, 다음 아, 비디오에서 계속해서 아, 어, mesh를 내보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